이것도 약간 능력 아닐까? 2% 모자란 능력. 뭐든지 2% 모자라게 한다. 와, 원숭이. 와, 10원. 내신에서 C만 받을 뿐이라고요? 말넘심. 이거 대학교는 내신이 아니라 학점이라고요. 고양이, 아니 고양이랜다. 원숭이, 너는 내 앞길을 방해했으므로 납치형이다. 잘 가라 원숭이. 우효, 원숭이 또다시! <laughs> 여러분, 채팅방 드립에 심취해 있으면 이렇게 됩니다. 야, 이건 왜 알이 아닌 거야? 알 던지는 원숭이! 착한 원숭이! ICBM이라고요? 그러게, 뭐, 왜 폭탄 안 폭탄은 왜 안 먹니? 우효, 알 던지는 초 럭키 원숭이 개떠다제. 여러분 봤습니까? 제 사격 실력?
생각해보니 요시도 말을 할 줄 아네요. 아, 생각해보니까 얘 말을 할 줄 아는구나. 그러니까 대화를 하는지, 그러고 보니까 그렇네. NPC랑 그런 대화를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얘? 말을 못하면. 솔직히 그렇지 않나요? 야, 너 말할 수 있는 생물이었어? 아, 10원. 아. 턱. 오케이, 5코인. 일로 가면, 야, 위로 올려봐. 아무것도 없었다. 아니야, 뭔가 있을 거라고! 아무것도 없었다. 헛. 자, 잘합시다. 마, 빨리 나와라! 그러니까 선물상자 보신 분 여기 맵에서. 여기 맵에서 선물상자 보신 분?
아니야, 곧 나올 거야, 선물 상자. 아. 왜 아무것도 없누? 알 나와라, 뚝딱! 저기 알 좀 주세요. 어? 하. 그냥 알로 싸맞출 걸 그랬나? 아니, 알이 근데 너무 모자라서 지금. 여기서도 써야 되고. 야, 쟤네 알도 던지고 폭탄도 던지는데, 쟤네는? 뭐지? 지 원하는 대로 던지는 건가? 난 내가 던지고 싶은 것만 던진다. 이런 거니? 결론은 하나 못 얻었죠? 아, 이게 왜 맞아?
야, 떨어져, 뻐끔. 하? 달려라! 끝. 지겠지? 아니야? 또 뭐가 남았니? <laughs> 그래. 자, 이거 내가 선물 상자 못 가서 그런 거지? 이거 하나 못 먹은 거는. 빠빰 빰빰 빠빠따따 따따따따 따따 따따. 자, 20개 달라고 할 거지? 15개? 아, 15개면, 아, 싸네. 야, 싸고 괜찮네, 여기. 빠빰, 빠빠빠빰. 또 보스 맵이겠지? 후, 고마워. 나 비즈 찾으러 왔어. 아하. 그래, 그래. 야채를 기르고 있는데 커다란 박이 열렸어. 터트리면 비즈가 튀어나오거나 하진 않을까? 박 터트리기야? 와! 뻐끔 플라워! 박을 터뜨렸더니 비즈는 안 나오고 뻐끔 플라워가 나와버렸죠? 해충은 죽어야 돼.
이박 뭔가 수상한데요. 이박 뭔가 수상한데요.
어쩌면 비즈가 안에 들어있을지도 몰라요. 아, 나 이거 마귀 진짜 뭐, 떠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내가 터뜨려볼래요. 뭔가 던질만한 걸 찾으러 가요. <laughs> 박을 시켰더니 귀여운 <laughs> 박금플라워 같습니다.
도련님 기다리세요.
어? 당연히 터뜨려야지. <laughs> 아, 미친. 아, 미친, 씨. 야, 방금 뭐냐? 아, 요시가 방금 터뜨려버렸어요.
요시 녀석, 그건 도련님이 터뜨리려던 박이란 말이다.
절대 용서 못해요.
포켓플라워를 거대한 입속으로 들어가 버리라.
마귀는 만날 때마다 목소리가 바뀐다. 기분 탓이죠? 기분 탓인 걸로 합시다. 와, 종이접기. 박볶음. <laughs> 원본이 박이어가지고 박볶음인 거야? 아, 뭔지 알겠다, 이거. 아, 뭔지 알 것 같아. 얘가 위로 던지잖아요? 이걸 떨구는 거지? 아, 노데미지 킬러 해야 되는데.
나와. 그렇지. 아, 풀체력은 못하겠다. 워메, 야. 패턴 무서운 거 봐라. 피해. 와, 클리어. 아, 이거 안 맞고 깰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어. 아? 비진도 왜 저기서 나와? 와, 태양의 비즈, 개또다제. 차마 우효는 묻힐 수 없었다. 차마 우효까진 묻힐 수 없었어. 아, 저 빨간색이 제일 문제야. 지가 한 것처럼, 어? 지는 그냥 다 그냥 가져가기만 해놓고. 아, 물론 여기를 지나왔을 생각을 하니 약간 좀 미안해지긴 하는데. 닌자랜드? 와, 닌자, 사무라이, 세키로. 와, 아시나. 장치가 가득 닌자의 집.
이제 막 세키로 나오고 그러는 건가? 네, 세키로 나오면 레전드긴 한데. 아. 오호, 수리검 개잘 던져. 지붕이가 괜히 있는 게 아니겠죠? 아. 위에 세 개가 레드다. 응? 아, 뭔지 알겠다. 어떻게 먹는 거냐? 여기 서서 던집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숨겨놨을 리는 있네? 야, 어떻게 알아? 여기. 어떻게 알아 해놓고 한 번에 맞췄어. 뭐냐, 나? 잠만. 근데 하나 물어볼 건데 지금까지 바깥에 그 벽개 쪽에 그거 없었죠? 소매상자. 그지? 없었지, 없었지. 없었을 거야. 잠깐만. 아니지, 그래. 어?
이건 내가 돌아가면 이거 꽃도 같이 돌아가게 돼 있어. 그 말은 어떻게 해야 되냐? 바깥에서 돌려야 돼요. 아? 오케이. 뭐, 어떻게 가는 건데? 배경, 아니, 잠깐만요. 어떻게 가는 건데, 여기? 저기 뭔가 배경 이용하는 것 같긴 한데. 아. 딱 봐도 여기 위로 못 올라갈 것처럼 생기지 않았었어? 여기 있다. 선물상자. 여긴 지붕으로 못 올라가겠지? 바깥에 돌아다니는 애는 아무것도 아닐 거예요. 아닐 거라고 믿어봅시다. 잘 피하는데? 어허. 어허. 야이씨. 결론, 아무것도 아님. 아! 뭐야, 여기 안쪽에 어차피 있잖아. 야랑. 여기 밑에. 여기 뭔가 있는데, 밑에. 오케이, 가누.
열쇠가 저기 밑에 있잖아요. 그지? 이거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닐 거란 말이야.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여기. 뭐지? 무엇을 의미하는 거지? 예리했다. 딱 봐도 여기 벽 수상하지 않나요? 어디 어디? 바깥쪽 어디? 지금 어디? 어디요? 이거? 아니면 여기 위에. 오! 오호, 오, 예리했어. 오. 톡. 오케이. 야, 야, 야. 체력만 있으면 된다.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근데 왜 여기가 끝일 것 같은 이런 오묘한 기분은 뭐냐? 하! 어차피 뭐다. 야, 항상 진짜 한두 개 보잖아. 진짜 거의 대부분의 맵이.
솔직히 근데 그나마 체력 모자라는 게 다행이야. 왜냐하면 다음 판에 이제 다시 왔을 때 안 맞고 깨면 되는 거니까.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말고. 장지문의 숨은 그림자의 방. 어허, 그림자 보고 깨는 스테이지다 이거지, 이번 맵은.